안녕하세요. 최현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강제추행죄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 먼저 법조문을 살펴보고 그 다음 판례를 살펴보고 합의하는 경우에 뭐 합의서를 어떻게 해야, 진행해야 되는지, 그리고 합의서 양식에 대해서 간략히 세 가지 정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강제추행죄 조문을 살펴보면 어, 저희가 조문을 먼저 써놨습니다. 형법 이백구십팔 조에 의하면 폭행 또는 협박으로 사람에 대해서 추행을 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정하, 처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어, 법정형의 상한을 정해져 있고 그다음에 벌금형도 같이 정해져 있어서 뭐 강제추행죄로 벌금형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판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판례, 강제추행에서 가장 먼저 뜨는 판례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 판례인데 어, 여기 다 화면 들어오지 않아서 제 메모장에 옮겨놨습니다. 주요 부분만 살펴보면 대법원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육일 선고 이천십구 도 일오구구사 판결입니다. 어, 강제추행죄는 상대방에 대하여 폭행 또는 협박을 가하여 항거를 곤란하게 한 뒤에 추행하는 경우를 뿐만 아니라, 이건 당연히 추행에 해당되겠죠. 그다음에 폭행행위 자체가 추행, 폭행행위 자체가 추행행위라고 인정되는 이른바 기습추행의 경우도 포함된다. 특히 기습추행의 경우 추행행위와 동시에 저질러지는 폭행행위는 반드시 상대방의 의사를 억압할 정도의 것임을 요하지 않고, 사실 강제추행죄에 해당하려면 폭행 협박으로 추행해서 어, 상대방의 의사를 억압할 정도의 것임을 요해야 합니다. 근데 다만 판례들은 일관되게 판시하고 있어요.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는 유형력의 행사가 있기만 하면 그 힘의 대소강령을 불문한다는 것이 일관된 판례 입장이다. 이에 따르면 대법원은 피해자의 옷 위로 엉덩이나 가슴을 쓰다듬는 행위, 그 다음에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여 그 어깨를 주무르는 행위, 교사가 여중생의 얼굴에 자신의 얼굴을 들이밀면서 비비는 행위나 여중생의 귀를 쓸어만지는 행위 등에 대하여, 이게 중요합니다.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는 유형의 행사가 이루어져 기습추행에 해당한다라고 판시한 바가 있습니다. 나아가 추행은 객관적으로 일반인에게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게 하고 선량한 성적 도의, 도의, 도덕 관념에 반하는 행위로서 피해자의 성적 자유를 침해하는 것으로 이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피해자의 의사, 성별, 연령, 그리고 행위자와 피해자 이전부터의 관계, 그 행위에 이르게 된 경위, 구체적인 태양, 주위의 객관적인 상황과 그 시대의 성적 도의관념 등을 종합적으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결국 뭐 사안별로 달리 판단하고 있어서 구체적인 사안에 따라서는 조금 살펴볼 여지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뭐 합의 방법 관련돼서 좀 설명을 드리면, 성범죄 합의로 보면 수사 단계, 수사 단계는 경찰, 검찰 두 단계로 나뉘어져요. 경찰 단계에선 담당 수사관에게 피해자 인적사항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검찰 단계에선 담당 검사실에 확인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법원 단계에선 법원의 인적사항 열람 신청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합의금의 적정 금액, 사실은 법정화돼 있지가 않아요. 합의금 금액에 대해선. 다만 뭐 피해자나 가해자의 뭐 경제적 상황이나 뭐 능력에 따라 조금씩 좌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벼운 추행의 경우에는 삼백에서 오백만 원, 무거운 추행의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상, 그 다음 뭐 강간, 준강간의 경우엔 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 뭐 일반적인 수준을 설치한 거라서 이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뭐 합의를 하는 경우에 합의서를 작성해야 되는데, 합의서를 보면 저희는 합의서 처벌 불원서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건, 사건은 뭐 강제추행이겠죠. 여기 뭐 강제추행, 뭐 여기 뭐 검찰에 대해서 사건 번호가 있으면 사건 번호도 같이 기재해 줍니다. 피고인, 재판받는 경우엔 피고인, 재판이 받지 않고 수사 단계인 경우엔 피의자, 본인은 위 사건에 관해서 피해금 얼마를 피고인으로부터 지급받고 원만히 합의했으니 피고인의 선처를 바랍니다. 따라서 본인은 피고인에 대해서 고소를 취하하며 피고인에 대한 어떤 처벌도 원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고, 향후 본건으로 피고인에 대해서 민형사상 어떠한 책임도 묻지 않겠습니다. 라고 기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날짜를 기재하고 이름, 날인, 그 다음에 주민번호, 주소, 전화번호 기재하는데, 여기 보통 인감을 날인하고 인감증명서를 첨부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근데 다만, 어, 서명을 하고, 어, 신분증 사본을 받아도 됩니다. 이렇게 합의를 하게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뭐 진행한 사안들 살펴보면 뭐 쭉 있습니다. 뭐 집행유예 받은 사안도 있고, 뭐 기소유예, 그리고 뭐 선고유예, 뭐 이제 보석, 그 다음에 뭐, 어, 소년보호 처분받은 사안도 있고, 증거불충분 혐의 없음, 벌금형 이렇게 선고받은 사안들이 있습니다. 이상 뭐 강제추행죄에 대해 살펴보았고, 또 자세한 궁금한 사항이나 구체적인 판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